예.
저 휴르네스크의 외국인 학살 방송 시작했고요. <laughs> 일단은 학살자 오버로드님과의 시에라 임페리얼 가드 가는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매운 파타모르가나입니다. 자, 중계 휴루, 그 다음에 해설에 가랑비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일단은 오버로드님이 지금 방금 전에 기분 좋게 지금 아스토르를 저팸했습니다. 또.
예. 거의 뭐 척추를 접었다 폈다를 한 여러 번 한 격인데, 근데 솔직히 종족발이 또 있었기 때문에.
네, 일단은 저희 국뽕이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됐고요.
예. 예. 예.
<laughs> 네, 현재 올림픽 기념이기 때문에 저희는 제 마음속에 지금 태극기가 휘날리고 있습니다.
예.
또 며칠 이틀 후면 또 태극기 달아야 되거든요.
아, 예. 그렇군요.
달 준비하셨나요?
아, 그렇죠. <laughs> 뭐라고요?
태극기 준비하셨나요?
아니, 저 없더라고요.
아, 없나요? 그럼 움짜리라도 하나 만들어서 컴퓨터에다가 켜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 그래야겠네요.
네, 펄럭펄럭.
예.
자, 이러면서 <gasps> 오버로님 <laughs> 이거는 글쎄요, 경기를 계속 진행을 해야 되는지 살짝.
역시. 심지어 종족도 안 알려줬거든요, 지금.
그렇죠. 이거는 거의 고불용 수준인데 이거 일부러 안 알려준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순간 이거는.
예. 아, 일단 이 빌드는 네크론 상대 빌드는 맞아요.
네.
아, 예.
네, 이가드맨에다가 임재 하나, 아, 커미사르까지 또.
예, 이게 오버로드가 일단 상대 종족이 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절대 안 지는 빌드로 가거든요, 지금.
네.
예, 근데 만약에 이걸 시에라가 꺾어서 올라간다 하면은 저는 그때부터 이분 스승님으로 부릅니다.
네, 아마 그렇게 되면 이제 거의 프로스트님에 이어서 약간 좀 뭐랄까 랩터에 버금가는 이름이 나오지 않을까.
예. 예.
<laughs>
<laughs>
자, 일단은 근데 예, 확실히 말씀하신 대로 임페리얼 가드도 지금 약간 좀 초반에 힘을 줬어요.
예.
커미사를 가고 있고 일꾼까지 만약에 뛰어가, 아, 일꾼 안 뛰어가네 다행히. 네.
아, 근데 지금 약간 좀 아쉬운 거는 저거를 제가 임가를 하면은 저 tech pool을 이렇게 따로따로 보내는 게 더 빨리 리스닝 지을 수 있는데, 아, 저거는 좀 잘못하고 있고요.
네, 맞습니다. 네. 이게 두 명이서 짓는 게 둘이서 하나씩 짓는 것보다 조금 효율이 살짝 떨어지는 건 사실이거든요. 물론 대신에 리퀴션이 100 정도가 남을 수 있어서 뭔가 다른 걸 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는데 지금 남거든요, 돈이 지금.
그쵸. 그쵸. 아, 근데 아마 커미사, 그래도 남죠. 예.
네, 그렇죠. 자, 이러면서 일단 커미사르와 가드맨, 임페리얼 제너까지 왔기 때문에 노드 없이 네크로 워리어만으로는 막기는 살짝 힘든 상황이 맞고요, 현재는.
예, 지금 뭐 벌레 노려주고 있는데 벌레는 뭐 공짜로 충원되는 건 유닛이기도 하고 어떻게 뭐 그래도 뭐 커미사 잘 찍어서 찍었네요.
맞습니다.
<laughs> 예.
자, 근데 일단은 임페리얼 가드 입장에서는 지금 현재 해야 되는 건 사실은 뭔가 이 네크로 로드 나오기 직전에 약간 이 긴 타이밍 동안 뭐 하나라도 피해를 줬어도 됐을 거란 생각이 드는 게 좀 아쉽네요. 이 플라즈마 발전기 하나 정도는 깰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방금 근접을 그냥 걸었으면 커미사르까지 왔기 때문에.
아, 그쵸. 예. 조금 아쉬운 거긴 한데, 아, 근데 좀, 아, 이미 벌써, 예, 제가 너무 높게 샀네요, 시에라를.
네, 자, 이러면서 장풍.
자, 이러면 Commissar 단일 개체이기 때문에 지금 네크로드 찍히면은 거의 진짜로 그대로 퇴근이거든요?
그쵸. 예. 인생 퇴근이기 때문에.
자, 거기다 가드맨도 저기서 깃발 여유롭게 올리고 있는데 거의 이거는 안전불감증의 폐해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예. 그쵸. 심지어 가드맨 지금 attach도 안 해놓고.
저 attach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거든요.
예.
일단 힐링 아우라를 가드맨들도 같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 다행히도 데미지 안 들어가고요.
오, 자, 일단 M식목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아, 예.
아, 텔포가 있죠 또.
센스 좋게.
자, 여기서 일단은 네크로 워리어부터 그냥 좀 썰어줘서, 네, 그렇죠. 딜링 생각보다 강합니다.
강하죠. 예. 일단은 강한 건 맞는데, 이미 벌써 2tier 찍혔거든요. <laughs>
<laughs> 자, 임페리얼 가드는 아직도 ET 안 찍혔네요.
예, 이거 지금 오버로드님의 전매 특허인 이 60전기에 2tier 빠르게 올라가서 레이스로 조패기.
네, 그렇죠.
이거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임페리얼 가드가 2tier를 같이 타도 priest 다 온 타입이 더 느리거든요. <laughs> 근데 이렇게 되면,
그쵸. 저거 막으려면 거의 초반 2발전기 시작해야 될 겁니다.
네, 그렇죠. 제가 봤을 때는 네크론이, 임페리얼 가드 네크론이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진짜 실력이 한 두 수 정도 위가 아닌 이상은, 혹은 네크론이 잠깐 엄마가 불러서 잠깐 심부름 갔다 오면 가능한데, 아, 힘들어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예. 그쵸. 거의 뭐, 오, 그래도 벌레는 잡아줬네요.
네, 그렇죠. 약간 좀 샷발 받는 날이 있거든요. 근데 시에라가 지금은 <laughs> 벌레 잡았다, <laughs> 너 뒤졌어, 막 이러고 있을 거거든요, 시에라.
예. <laughs> 그러니까요. 이거 지금 약간 좀, 너 좀, 왜 이렇게 주춤하지?
근데 지금,
내가 승기 잡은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지금.
예, 지금 뭐 relic도 먹고 있지, 막 요충지도 지금 하나 먹고 있지, 막 이러니까 임페리얼 가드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지금. 하지만 네.
예, 지금 약간 좀 뽕에 취했는데,
그렇죠. 시에라는 근데 생각을 해야 됩니다. 왜 네크로 워리어가 두 군데밖에 없는지, 네크로 워리어가 왜 업그레이드가 안 되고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지금.
예, 아니, 그러니까 이거 오히려 너무 이렇게 막 약하게 생각할 수도 있고, 그래도 2tier는 좀 빨리 누르긴 했네요.
자, 일단 2tier. 근데 4분 40초에 2tier면은 임페리얼 가드 입장에서 조금 어떻게 보면은 네크론 상대하는 임페리얼 가드 <laughs> 입장으로서는 조금 많이 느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일단 지금 발전기 3개까지는 지어졌는데,
아, 예, 레이스 플라이트 업그레이드 되면서 레이스 나오기 시작하고요.
자, 이렇게, 그렇죠.
10초에 한 마리씩 나옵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가드맨 Commissar attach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버틸 수 있겠지만 레이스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점점 힘들어지거든요.
예, 지금, 오, 그리고 깃발 좀 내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왼쪽에. 예, 안 내려주네요.
네, 이러면서 아, 예, 바로 나 말 나오기 무섭게 이렇게 되면 또 갑자기 기맹 논란 시작되거든요.
아, 예. 예, 그렇죠. 도핑 테스트 또 들어가야 되는데, 아, 예, <laughs> 레이스가 팔을 살짝 들기만 해도, 예, 무서워가지고 바로 죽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죠. 이거는 근데 약간 버그 아닌가 싶을 정도로 데미지 너무 잘 들어가서, 아무래도 레이스 이동 속도 워낙 빠르기 때문에 다른 유닛들에 비해서 훨씬 더 그 커티치가, 자, 태클 priest.
예, 그렇죠.
테크가 저 앞까지 나온 건 좀 약간 의아하네요. 자, 예.
야, 방금 보셨나요? 지금 살짝살짝 긁을 때마다 가드맨 하나씩 잡혀가거든요.
그쵸.
지금 요즘 공포게임이 많이 준비가 되고 있는데 굳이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임페리얼 가드 유저분들 이거 보면 됩니다.
오, 가운데 지금 가드맨 죽어요.
아, 이거 신경 못 쓰고 있죠. 자, 레이스와 네크로 워리어가 딱 버티고 있기 때문에 가드맨 엄청 빠르게 두 명이서 도망가고 있거든요.
그쵸. 예, 이건 조심해야 되고.
흔히 나오는 연인 스토리인데 쫓기는 살인마한테 쫓기는 연인들인데, 자, 일단 제인 잡혔거든요.
그쵸. <laughs>
자, 마이크 이제 곧 죽기 직전입니다.
예, 어우, 지금. 오, 그래도 어떻게 기적의 충원으로 살긴 살겠네요.
아, 그래도 그렇죠. 예, 모랄빵이 진짜로. 자, 이제 혹시 준비돼야죠. 이제 죽지 않는 자 준비돼야 되는데.
키메라를?
죽지 않는데, 아, 나왔군요 벌써. 네, 임모탈 준비됐어요 벌써.
예, 이모탈 준비됐죠? 이모탈 두 군데 가지 않나요? 예, 벌써 2분 가죠, 지금.
그렇죠. 뭐든지 쌍이 붙으면 강력한데 쌍이 가우스가 쌍으로 붙어있는 무기예요 또. 와, 이거 보세요.
아, 예.
미쳤습니다 지금.
기가 막힙니다, 진짜.
좀 웃긴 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거 하나는 보병한테 아프잖아요. 두 개 다뤄도 보병한테 아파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laughs> 약간 좀 그런 생각이 살짝 들고요.
이해가 좀 잘 안 가지만, 예, 그러려니 합니다.
네, 맞습니다. 역시 자, 키메라.
자, 키메라? 자살행위죠?
그죠.
예.
오자마자 바로 운전, 예, 시운승 하다가 바로 이제 도망가고 있거든요.
예, 지금 순식간에 지금 신차 뽑았는데 중고차 됐죠, 지금.
그렇죠. 바로 중고차 됐어요.
<laughs>
이거는 그냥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계약 딱 받자마자 그냥 나오자마자 그냥 커브기 돌다가 바로 꺾인 거거든요. 범퍼 꺾인 거거든요.
예.
자, 이제
아, 지금, 예, 임가 상황, 임가 제너럴, 임재 지금 거의 상황이 좋지 않고요.
임페리얼 제너럴 이제 죽음만 기다리고 있거든요. 여기서 지금 거의 임모탈 근접 능력이 전혀 그렇게 약하지 않아요 또.
그쵸.
자, 이러면서
이모탈이 지금 상대할 수 있는 게 전 유닛 다 가능합니다.
네, 거기다 이거 보세요. 지금 레이스가 키메라 박살나는 거 보세요. 미쳤습니다 진짜로. <laughs> 이거 미친 거 아닌가요 진짜로?
예, 가위손으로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쓸어주고 있죠.
예, 이거는 거기다가 페이지까지 걸어주면서 살려가는 것도 보세요. 야, priest 하나 여기서 집에 못 가고요. 아, priest가 머리를 좀만 더 옆머리까지 다 밀었으면 더 전투력이 한 20% 정도 더 셌는데 약간 옆머리 남겨놔가지고 저게 바로 머머리의 마지막 희망이긴 한데 좀 마음이 아픕니다.
글쎄요. 예, 그쵸. <laughs>
자, tech priest 공사하다가 그래도 태워주는 플레이 좋고요. 근데 immortal 지금 자율 사격하고 있기 때문에 자, 키메라 박살 나면서 다행히도 폭발은 안 했고요. 자, 가드맨 나왔지만 바로 어머니 곁으로 하나씩 하나씩 지금 특별 배송하고 있거든요, 레이스가.
그쵸.
자, 이러면서 지금 난전 속에서 지금 commissar 두 마리가 벌써 이제 열심히 지금 싸워주고 있는데, 아, 네크로드의 지금 위상도약으로 계속 지금 피 유지해주는 거 보세요.
아, 예. 오, 근데 지금 키메라가 생각보다 딜이 꽤 잘 들어가거든요, 레이스 상대로.
키메라?
예, 저게 옛날에 누구였지? 옛날에 스텔비아가 알아냈던 건데 레이스에 생각보다 키메라가 딜이 잘 들어가요.
설마 이러다가 진짜로 만약에 랑비님이 스승님 모시게 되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딜이 잘 박혔는데.
아, 근데 이미 벌써 뭐 가드맨 많이 썰렸기 때문에 좀 어려워 보입니다.
자, 근데 키메라 비비기 들어가요 지금.
예, 비비기는 좋은데 가드맨 다 썰렸죠. <laughs>
그렇죠. 아, 비비기가 막 들어가고 있는데 비비기 생각보다 잘은 안 들어갔어요. 그냥 거의 괜히 나중에 비비기 쓰는 abuser라는 칭호만 얻었어요.
예.
아,
아, 키메라가 또 물 체력이기 때문에 뭐, 예.
그렇죠. 체력 1500이면은 뭐 1500밖에 안 되네요, 진짜.
저거 뽑을 돈이었으면 저는 그냥 이 바실리스크 좀 뽑을 텐데, 야, 예, 치지도 치고, 예,
저는 지지도 안 치면서 예, 이렇게 하면 시베라가 예, 멋있게 패배를 했네요.
예, 예.
싸웠지만 잘 졌다.
뭐, 잘 졌네요, 진짜로. <laughs>